오늘은 1월 28일 토요일, 음력으로는 1월 7일 병술이니까요. 개날입니다. 여름산에 나타난 붉은 개의 날입니다. 오행상 불과 흙이 만난 아주 좋은 상생관계입니다. 재물밭이 든든한 그 후원자인 불에 의해서 비옥한 그 옥토로 만들어지는 그런 형국입니다. 이렇게 되면 돈으로는 그 아쉬움이 없는 그런 금전운이 예상이 되고요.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놓쳐서 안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병술처럼 천간과 지지에서 모두 이렇게 양기운으로 구성이 되면 불같은 추진력 또 물러설 줄 모르는 그 화끈한 기운을 암시하기도 하지만은 너무 그 타오르는 그 불이 되면 그 순간부터는 스스로 그 약점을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. 실종된 그 물기운 탓에 인간관계의 그 소통에서 그 인간미 없는 재물과 그 물질만 쫓는 그런 완고함으로 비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타인이 나에 대해서 갖는 그 후한 인심 그리고 후한 평이 실종된 그런 성공은 그 뿌리가 그 약하기 때문에 오래갈 수 없는 반짝 성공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그 불기운이 넘치는 날은 그래서 불에 의해서 그 자리를 내준 그 수기운을 미리 그 챙기는 수고와 또 마음이 따라줄 때 그때 그 돈복이 안정되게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. 특히 그 주말에 이렇게 돈복을 튼튼히 해놓으면 돌아올 또 한 주의 그 시작에도 큰 힘이 됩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날 그 일진뿐만 아니라 돌아올 그 한 주의 그 재수를 미리 파종하는 그런 기분으로 집에서 하실 수 있는 간단한 그 풍수 조치를 해주시면 더욱 좋은데요. 물을 그 한 대접 받아서요. 집의 그 남쪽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두셨다가 그 다음날 그 아침에 버려주십시오. 그리고 받은 그 물그릇에 그 설탕 알갱이를 그 몇 개 넣어주시고요. 이때 그 넣어주는 그 설탕은 비옥한 또 갈라지지 않은 그 재물밭의 암시가 됩니다. 병술일 기운이 나오는 그 집의 그 남쪽 구역에서 이렇게 해주면 집안으로 끊임없이 그 재물운이 들어오는 그런 강력한 암시가 됩니다. 인생은 100m 경기가 아닙니다. 하루살이처럼 또 반짝하는 그런 돈복이 아닌 지속적으로 또 집안으로 그 돈복이 유입이 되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되니까요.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께서 또 크게 그 돈복 터트리는 또 멋진 그 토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